뭘로 말아볼까요?
오늘은 토닉으로 그냥.
토닉으로?
이게 토닉은 사실 익숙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보시기에도 그냥 토닉은 뭐 화요에도 말아먹고 뭐 서울의 밤에도 말아먹고 뭐 많이들 말아 드시잖아요. 한라 토닉도 하시고.
그 하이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왜 이게 안 나왔나 지금 의아해 하실 분도 있는데 나왔습니다.
원래 나와야 되죠, 순서대로.
코카콜라 믹서의 어떤 트릴로지, 클럽소다, 진저엘, 토닉워터.
이제 세 가지를, 네네, 세 가지를 다 하게 되는 건데, 하이라이트는 사실 술이잖아요.
네, 그쵸.
뭐를 쓸까할까, 토닉에다 뭘 쓸까할까가 사실은 오늘의 핵심인데, 서투르게, 허투루 준비하지 않고 일주일 동안 냉동실에 <laughs> 박아놨습니다, 제가.
예. 네. 냉동실에 뭐가 있나요?
오늘은 좀 비주얼 폭탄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요 그냥 정말 일주일을 얼렸습니다.
어,
일주일을.
냉동실에, 어우.
혹시 모자랄까봐 투띵 요거 두 개. 지금 요거를 자세히 한번 타이트하게 한번 들어주세요.
네.
요, 요, 요렇게 들어주시면 제가 한번 보시면 그냥 이 성에가 보이시죠?
네, 빨리 해주세요. 손 차가워요.
어, 어.
<laughs>
요 옆에 땅거레이도 한번 비주얼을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 이게 진짜 진퉁이네요. 진퉁.
네.
어우, 손이 찰 거야. 우선은 요거 내려놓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기본빵에 가장 충실한 진토닉.
네, 진토닉.
근데 하나로는 좀 우리가 쓰게 안 차잖아요. 근데 이거 토닉을 요즘은 증류주 아무거나 다 섞는 분위기지만 이건 뭐 근본이 있는 섞음 아닙니까?
네.
이거는 정말 클래식한 섞음.
음, 그쵸.
그냥 각각 하나씩 마시죠.
어,
어떤 걸 뭐 초이스를 하시죠.
저는 탱커레이 토닉.
오케이. 저는 고든.
네.
사실 저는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 전 고든 고릅니다.
저는 땅크레이를 고릅니다.
클래식의 정점이기 때문에 이게.
네. 그러면은 와우.
아, 근데 이 비주얼이 좀 세게 타실 건가요, 오늘?
어, 아닙니다.
네. 그러면은 토닉을 바로 그냥 캐나.
얘를 또 얼리면은 어떤 또 비주얼의 그런 느낌이 있냐면은 따를 때 살짝,
네. 네. 아, 끈적한 느낌의 질감이 있는.
예, 그쵸. 그쵸. 그런 젤, 젤 같은 느낌이 있는데 좀 잘 얼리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캐나다 드라이가 좀 잘 보이게 해주십시오.
얘를 요렇게. 뭘 왜 그랬냐면은 얼음에 안 닿고 이제 잔 안으로 넣으려고 했던 거예요.
네. 아.
얼음에 닿으면은 이제 탄산이 좀 깨지니까.
아, 근데 비주얼이
소리가, 아, 소리가 이거,
탄산의 소리가 들리네요. 이미. 아, 근데 탄산이 올라오는 게 미쳤는데 이건?
아우, 이거는
음, 저희는 비교해드리는 방송이잖아요. 저, 제가 바로 고든을 가겠습니다. 이 고든은 사실 많이들 쓰시고 하우스로도 엄청 각광을 받는, 저는 좀 강하게 탄산을 뽀갭니다.
어,
그럼 또 탄산이 쪼개지면서 또 놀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랑 조금 다른 방식이네요.
저는 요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음,
고든은 뭐 사실 의심의 여지는 없죠. 그냥 스탠다드처럼 여기는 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름도 되게 딱딱하잖아요.
우선은 먼저 맛을 보시죠.
고든. 고든.
근데 탄산이 실시간으로 미쳤네요.
음,
실시간으로.
음.
음. 요 고든이랑 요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게, 애초에 그냥 술 자체의 캐릭터 차이도 있고, 요게 조금 더 그 botanical한 느낌들, 그 식물 같은 솔방울 같은 맛들이 조금 더 있고, 요거는 조금 덜해요.
저도 정확히 그렇게 느꼈어요.
네, 그냥 선택입니다. 요, 요 정도는 그냥 선택으로, 개취로.
개인 취향이죠. 네.
여기서 좀 우리가 킥으로 삼을 수 있는 게 이제 리, 레몬을 하나씩 이렇게,
아, 아까 초반에 잘라놨던.
네, 뭐 그 정도 유분으로만 해도 충분히 맛있는 아, 진토닉이 되니까요.
네.
원래 스타일 저 이렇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laughs> 이게 이렇게 이렇게
저는 그냥 입구에 한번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그냥 집어넣습니다.
음, 음. 이렇게 해서 한번 또 각, 네, 각각 맛을 보고 어떠세요?
또 다를 수가 있겠죠. 이게 생각보다 아까 처음 마셨을 때는 토닉 워터에 이제 그런 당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지 달달한데 좀 끈적한데?
네네.
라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레몬이 살짝 잡아준 느낌?
음. 근데 뭔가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둘 다 그렇게 막 뭔가 상호작용을 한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네.
뭐 저희가 너무 그냥 어설프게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은,
그렇, 그렇죠. 예. 예. 뭐 바에서 만드는 방식대로 이제 하지는 않, 않았고 저희끼리 이제 하이볼 취급으로 예, 한 거니까는.
그치, 야매로. 사실 원래 저희의 그 지향점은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이 그냥 술과 이 믹서, 음료만 섞는 게 원래 주인데, 오늘은 그래도 한 번쯤은 또 레몬을 이렇게 넣어보고 싶은 또 에피소드여서.
그렇죠. 해볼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좀 해봤어요. 얼린다든지 뭐 레몬.
어, 그렇죠. 이건 어려운 거 아니니까.
예, 예.
저는 두 가지 다 좋기는 한데
개인 취향을 발표하시는 거죠?
개취는 사실 저는 이쪽이에요.
아,
왜냐면 저는 botanical 너무 튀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 저는 송충이가 아닙니다.
아, 저는 송충이에요.
저는 송충이가 아니에요.
저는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에다가 솔의 눈을 좀 한번 같이 <laughs> 하이볼을 해가지고 마셔보려고요.
네네.
송충이라 가지고.
아, 두 가지 다 사실은 정말 클래식이죠. 뭐 이게 무슨 뭐 듣도 보도 못한 걸 가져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런 요상한 마트에서 파는 한 병당 일만 원 이하의 진을 사실 거면은 차라리 그것보다 더 훌륭한 대안이
아, 그렇죠. 그럼 그걸 지금 바로 할까요?
그걸 그럼 지금 바로 해보죠.
요게 등장하면 요겁니다.
아,
아, 얘는 정말 이 도수도 좀 낮아서 진짜 깡깡 얼었는데요.
네.
시-, 실제로. 어, 이 얼음이에요. 그냥 둘 다 얼음. 실제로 저는 이거 좋아해요. 왜냐면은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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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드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소주 중에서 내가 굳이 골라야 된다 하면 라사니를 좀 좋아합니다.
아, 라사니, 그쵸.
왜냐면 제가 좋은 추억이 있어요. 제주도에 이제 갔는데 한 잔만 받아봐라 이랬는데, 전 소주 저 그때 십구 도 뭐 이런 것도 사실 부담스러워하던 친구인데 이걸 딱 받아서 딱 땡겼는데 어?
네네.
왜 이렇게 깔끔해? 이게 뭐 공기빨이야 뭐야, 아니면 갬성빨이야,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그때부터 저는 이 친구를 눈여겨봤어요.
그게 바로 술이 가진 그런 감성의 영역이 아닌가.
그래서 저희가 못 참겠어요.
특히 소주는. 네. 요거, 요거, 요거.
어, 어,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가까이서. 어우, 이미 지금 어, 여기 겨울 왕국인데요, 지금?
와우, 얘도.
이미 끈적이고 있어요.
네, 지금, 어우,
젤리, 젤리. 근데 지금 일 대 일인가요, 이거는?
요거는 좀 요렇게 가야죠. 한 일 대 일까지는 아니고 일 대 이 정도 해주시면은 그냥, 네, 예, 예.
어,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정도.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타고, 아, 그러면 일 대 일을 추천하시는 겁니까?
지금은 일 대 일인데 이제 뭐 그냥 술자리다, 아니면은 뭐 데이트할 때 말아줘야 된다, 상사분한테 말아줘야 된다, 그럼 한 일 대 이 정도가 적합합니다.
네. 어, 어.
예.
어허. 한라가 가지고 있는 맛. 그래서 저는 이 술을 사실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맛일지 사실 궁금해요. 한번
음, 얘는, 아, 레몬을 하나 넣어도 괜찮은데.
그럼 바로 한번 때리고 마셔 해보시죠.
네.
음, 네.
바로 레몬 넣고 한 입만 더 해보시겠어요?
아, 요렇게 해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네.
음, 확실히 레몬의 풍미가,
좀 다르죠? 음. 이렇게 할 때부터 벌써 코에 왜 레몬 타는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요거 업장 가면 한 오천 원?
오천 원 정도 하죠. 진짜 고급 뭐 이자카야나 이런 데 가면 한 육천 원, 칠천 원 하겠지만은 그래도 한 오천 원 선?
어쨌든 저는 뭐 천 원, 이천 원 더 태워도 저는
네.
라산이를 시킬,
라사니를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 진로 이즈백은 여기다 이렇게 쓱 간다고 해서 이 맛이 안 나요.
아, 그거는 그냥 꿀딱꿀딱 꿀딱꿀딱.
확실해요. 왜냐면 이, 이 친구의 도수가 있잖아요. 이십일 도라는 이 body감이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요것도
그 뭐 막 맛있는 녀석들 같은데 나 보면은 맛의 수치가 칼로리로 표현돼 있다고 하잖아요.
네네. 음, 음. 음.
겉에 제품 똑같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술도 <laughs> 도수가.
아, 그럼요. 볼륨. Alcohol by volume이 중요합니다.
예.
센 거.
네. 그게 맛이에요.
그래서 요 지금 한라산은 저는 갬성값도 있지만 사실 아까 뭐 우리가 보여드렸던 요런 진에 비해서 가격이 뭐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요 라산이 그냥 때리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성인을 위한 레모네이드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저는 그냥 레모나.
두 개를 준비했는데 둘 다 안 탈 거예요.
엥?
하나만 자연빵으로.
엥?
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느끼냐면 약간 어른의 맛이에요, 사실은. 쿠키!
소주에는 국민 정서가 이- 있잖아요.
아, 그럼, 그럼요.
맛이란 그 맛.
괜히 한국 유학생들이 뉴욕에서 이십, 이십 불 주고 소주를 까서 마시겠습니까?
예. <laughs>